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프로그래머스에 출제된 이천십팔 년도 카카오 기출문제 중 하나인 다트게임이라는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현재 레벨 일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일 점 오에서 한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카카오 코딩 테스트가 사실 어렵기도 한데 카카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 번 문제입니다. 즉 가장 쉬운 문제인 거죠. 그래서 카카오에 지원하는 게 여러모로 쉽진 않지만 이 일 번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풀 수 있을지, 그래서 자신감을 좀 얻을 수 있을지 그걸 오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풀이를 한번 진행을 해보면 우선 이런 식으로 입력이 주어집니다. 이걸 하나씩 해석을 하면 일 에스라는 건 일의 일 승의 점수다. 이 디라는 건 이의 이 승의 점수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별표는 앞에 있는 두 개의 숫자를 두 배씩 바꿔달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티라는 건 삼의 삼 승이다. 그래서 에스디티는 싱글, 더블, 트리플의 의미가 될 거고 각각은 그 앞에 있는 숫자의 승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온 별은 앞에 있는 두 개의 숫자를 두 배씩 증가시켜달라. 또 지금 여기에 보이진 않지만 샵이라는 특수기호가 주어지면 내 앞에 있는 숫자가 양수라면 음수로 바꿔주고 음수라면 양수로 바꿔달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우선 제가 이걸 어떻게 풀었는지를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 긴 스트링을 하나의 캐릭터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캐릭터를 확인을 할 텐데 이때 그 캐릭터가 숫자라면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숫자일 때는 따로 처리해 줄 필요가 없고 이 예시에서 나오는 것처럼 에스디티 이러한 글자거나 아니면 별표와 샵 같은 특수기호일 때만 우리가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영 번 인덱스부터 시작하지만 일은 무시하고 두 번째로 넘어가서 S를 봅니다. 그러면 S라는 건 내 앞에 있는 숫자를 일 승 해달라 라는 거가 되니까 이 시점에, 즉 S라는 문자를 본 그 시점에 우리는 이 숫자를 가져오는 겁니다. 원래는 캐릭터였을 이 문자를 숫자로 변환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문자가 S니까 일의 일 승을 해줘서 그냥 그대로 일을 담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S까지 처리가 됐으니까 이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도 숫자니까 그냥 넘어가고 D로 갑니다. 근데 D는 숫자가 아니니까 이 D라는 문자 앞에 있는 이라는 문자를 숫자로 변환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선 이런 식으로 정수로 변환이 됐으니까 이 정수로 변환된 값을 이 승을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 에스에 해당하는 일이 여기에 담기고 이 디에 해당하는 사라는 값이 이렇게 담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그 다음 문자로 넘어갈 텐데 그 다음 문자는 별표니까 지금 이 자료 구조에서 가장 뒤에 있는 두 개를 꺼내와서 그 두 개를 두 배씩을 증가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값은 이와 팔이 될 거고 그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면 얘는 숫자니까 무시하고 마지막에 이 t라는 문자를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 t라는 문자 앞에 있는 숫자를 가져와서 걔를 우선 정수로 바꿔주고 그 정수로 바뀐 걸 t니까 삼 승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십칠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 세 개의 숫자를 더해주면 정답인 삼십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자면 이 자료 구조는 스택과 유사한 자료 구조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문자 중에서 S와 D와 T만 존재한다면 내 바로 앞에 있는 숫자만 잘 처리를 해주고 걔를 계속해서 누적해 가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별표와 샵이라는 특수기호가 주어지고 걔네는 가장 마지막에 들어왔던 두 개의 숫자 혹은 마지막 하나의 숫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가장 마지막에 들어온 숫자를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자료 구조가 필요한 거고 그게 바로 스택인 거죠. 그래서 자바나 씨 플러스 플러스이나 둘 다 스택이라는 자료 구조를 사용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ArrayList나 벡터를 쓰는 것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그 두 개의 자료 구조도 동일하게 가장 뒤에 있는 숫자를 꺼내오는 그런 인터페이스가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굳이 별도의 스택이라는 자료 구조를 알고 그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래도 잘 사용하고 알고 있었던 ArrayList나 벡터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어떤 자료 구조가 됐든 첫 번째로는 여러 개의 숫자를 관리할 수 있는 자료 구조여야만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들어온 숫자를 꺼낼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가 존재해야 되는데 그게 스택 혹은 ArrayList 혹은 벡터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첫 번째 예제는 완벽하게 이해를 했으니까 두 번째 예제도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dart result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다라고 하면 얘도 캐릭터로 파싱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숫자가 나왔을 때는 무시하고 문자가 나왔을 때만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d라는 값이 들어오면 내 앞에 있는 숫자를 우선 int로 바꿔주고 정수형으로 이 숫자가 변환이 됐다면 걔를 d라는 문자에 따라서 이승을 해줍니다. 근데 당연히 일의 이승은 일이니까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 쭉 넘어가서 그 다음 문자인 s를 찾으면 이를 정수로 바꿔주고 이의 일승을 해줘서 그냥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샵이라는 기호가 나오니까 이 샵이라는 기호에 따라서 이라는 숫자를 마이너스 이로 바꿔주고 그 다음 문자를 보니까 일이고 그 다음 문자를 보니까 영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인 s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고려를 해야 될 건 여태까지는 한 자리 숫자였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문자만 보면 됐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두 자리 문자, 즉 십이라는 숫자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처리를 우리가 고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채택한 방식은 뭐냐면 숫자가 시작하는 인덱스를 그때마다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관리하냐면 내가 지금 처리한 이 문자의 바로 다음 위치가 내가 다음에 처리해야 될 숫자의 시작 인덱스다. 그렇게 기록을 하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이라는 숫자가 시작 인덱스가 될 거고 end index는 요 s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 이라는 숫자가 추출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를 처리했으니까 이 샵이 start index가 될 텐데 문제는 얘도 숫자가 아니니까 이 샵은 그대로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처리가 됐으니까 그 다음 위치인 이 일의 위치가 숫자의 시작 인덱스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일에 왔을 때는 얘가 숫자니까 그냥 넘어가고 영에 왔을 때도 그냥 넘어가서 s를 마주치게 되면 내가 지금 처리해야 될 숫자의 시작 인덱스는 이 일의 위치다. 그걸 알 수 있는 거고 일과 영을 갖고 와서 십이라는 숫자로 변형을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문자는 s니까 당연히 십의 일승이 될 거고 그러면 일과 마이너스 이와 십을 더해서 구라는 정답이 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두 개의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모든 예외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걸 한번 글로 정리를 하고 코드를 짜보면 첫 번째는 우리가 숫자는 무시하고 연산자만 처리하겠다라는 겁니다. 그 연산자라는 건 문자가 될 수도 있고 특수기호가 될 수도 있는데 숫자가 아닌 것들만 처리하겠다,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얘기했던 건 숫자는 시작 인덱스만 관리한다. 즉 지금 내가 처리해야 될 숫자의 시작 인덱스가 어딘지 그것만 알고 있으면 내가 연산자를 만났을 때 숫자를 추출할 수 있고 숫자를 추출하면 그 다음에 처리는 단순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특수기호가 들어왔을 때는 마지막에 들어온 숫자나 마지막에 들어온 두 개의 숫자에 대한 처리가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들어온 숫자들에 대해서 처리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다트 게임의 결과를 전부 다 처리하기 전까지는 더하면 안 된다. 반대로 말하면 모든 연산이 끝났을 때 한 번에 더해야 된다. 그런 제약 조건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의 숫자를 관리할 수 있는 자료 구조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에 숫자를 처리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스택 자료 구조를 써야 된다. 이거는 전에도 설명했던 것처럼 스택뿐만 아니라 ArrayList 혹은 벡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자료 구조를 써도 되는데 결국 마지막에 들어온 숫자를 꺼낼 수 있는 그런 자료 구조를 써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파이썬에서는 스택이나 벡터처럼 별도의 자료 구조를 쓸 필요가 없고 그냥 원래 자주 사용하던 리스트를 쓰면 되기 때문에 저는 리스트를 한번 사용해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문제의 큰 그림을 보면 저는 이런 식으로 짰습니다. 우선 입력과 초기화를 당연히 해줘야 될 거고, 그 다음에 dart result별로 처리를 해주고 마지막에 전체 스코어들의 합을 반환하면 정답이 될 겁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초기화를 해주자면 저는 scores라는 배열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게 이 단계에서 합을 반환할 그 scores 배열인 거죠. 그리고 왼쪽 자료구조에서 봤을 때는 이 자료구조가 바로 scores 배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리스트를 초기화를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초기화를 해줘야 될 거는 start index는 영이다. 즉 지금 내가 처리해야 될 숫자가 시작하는 start index를 의미하는 거고 가장 처음에는 영이 될 거니까 영으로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는 dictionary를 하나 만들어 줄 텐데 s라는 문자는 일, d라는 문자는 이, 그리고 t라는 문자는 삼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즉 이 파워라는 건 일종의 hash인 건데 s라는 문자에 대해서는 일로 치환을 해달라, d는 이, t는 삼으로 치환을 해달라 라고 그냥 정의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저희가 문자를 처리할 때 그때마다 만약에 s라면, 만약에 d라면, 만약에 t라면 하고 if문을 세 개 넣지 않고 코드를 조금 더 깔끔하게 작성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일 번 단계에서 할 거는 dart result를 하나씩 꺼내와서 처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저는 for i in range의 length의 dart result, 즉 dart result의 길이만큼을 계속 돌면서 하나씩 꺼내오는데 저는 걔를 오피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dart result의 i번째를 가져옵니다.
그럼 이때마다 저희가 할 건 뭐냐면 첫 번째로 만약에 얘가 파워라는 것 안에 있다면, 즉 S거나 D거나 T라면 그때 저희는 scores라는 리스트에다가 append를 해줄 겁니다. 이때 append를 해줄 값은 우선 dart result에 start index부터 i번째 인덱스 전까지의 숫자를 가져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만 가져오면 얘는 캐릭터의 배열일 거니까 얘를 integer로 치환을 해줍니다. 즉 dart result라는 하나의 캐릭터 배열에서 저희는 start index부터 i번째 인덱스 전까지의 숫자를 꺼내온 거고 그 숫자를 문자형에서 정수형으로 변환을 해준 겁니다. 그러면 이때 저희가 append를 해줘야 되는 값은 그냥 정수형 이대로 넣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승수를 올려줘야겠죠. 그래서 power라는 dictionary 혹은 hash에 오피번째 값을 가져와서 승을 올려달라. 다른 말로 지금 이 오피가 S라면 일 승을 해주는 거고 D라면 이 파워의 오피가 이가 되는 거고 T라면 여기 위치가 삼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숫자를 문자형으로 가져온 걸 정수형으로 바꿨고 정수형으로 바꾼 걸 파워의 오피승으로 곱셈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우리가 원했던 값이 될 거니까 얘를 scores라는 하나의 리스트에다가 혹은 배열에다가 append를 해줍니다. 이렇게 코드를 짜면 S와 D와 T라는 문자에 대해서는 모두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될 건 특수기호만 처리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오피가 별이라면 그럼 이때는 가장 뒤에 있는 두 개를 꺼내와서 두 배씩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파이썬으로는 이런 식으로 짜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의 콜론, 이거는 곧 가장 뒤에 있는 두 개를 가져오겠다 그런 의미인 거고 여기에다가 어떤 값을 담아줄 거냐면 x 곱하기 이 for x in scores의 마이너스 이의 콜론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문이 하는 건 scores라는 배열의 가장 뒤에 있는 두 개를 가져오고 그 두 개를 두 배씩 곱한 다음에 다시 배열 형태로 만들어서 원래 있던 위치에 담아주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만약 파이썬의 이 문법이 생소하신 분이라면 그냥 가장 뒤에 있는 두 개의 숫자를 두 배씩 곱해줬다 그렇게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처리해줘야 될 건 오피가 샵이라면 이걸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얘는 오히려 더 간단할 겁니다. scores의 마이너스 일 번째는 마이너스 scores의 마이너스 일 번째이다. 이렇게 담아주면 되겠습니다. 즉 가장 마지막에 있는 이 인덱스에다가 마이너스를 해서 다시 담아달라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처리를 위한 코드는 끝났는데 마지막으로 이 start index를 관리를 해줘야 된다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If not 오피의 is numeric이라면, 즉 오피라는 문자가 숫자가 아니라면, 다른 말로 문자거나 특수기호라는 거죠. 그럼 그때는 start index를 i 플러스 일로 바꿔달라 라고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즉 내가 이 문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고 있는 중인데 만약 내가 지금 본 이 문자가 숫자가 아니라면 그 다음 위치부터 정수가 시작을 할 거다 그런 의미에서 담아주는 거고, 만약에 그 다음 위치가 숫자가 아니라면 걔를 처리를 해주니까 그 다음 위치가 숫자의 시작 위치일 거다 라고 이 start index라는 변수에 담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잘 담아주면 여기서 dart result에서 숫자를 꺼내올 때 정상적으로 값을 읽어올 거고, 이걸 잘 읽어오면 scores에 잘 append가 되는 걸 저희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해줘야 될 건 return의 sum의 scores 이렇게 값을 반환해주면 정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를 정리를 하자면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숫자는 무시하고 연산자만 처리하자. 그리고 숫자에 대해서 우리가 유일하게 처리할 게 있다면 start index, 그 시작 인덱스만 잘 관리하면 된다. 근데 문제의 특성상 마지막 하나 혹은 마지막 두 개에 대해서 연산을 해야 되니까 끝나고 한 번에 더해야 된다. 그걸 기억해야 되고 마지막 숫자를 꺼내오기 위해서 스택과 비슷한 자료 구조를 써야겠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만 놓고 보면 문제가 되게 간단해 보이죠. 근데 막상 이걸 직접 풀어보고 씨름을 해보신 분들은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간단하게 풀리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땐 카카오 코딩 테스트 일 번의 전형적인 유형입니다. 분명히 로직 자체는 되게 간단한데 이걸 간략하게 코드를 짜자니 생각보다 어렵고 조건이 너무 많아서 어떤 것들을 하나로 묶고 어떤 것들을 따로 처리해야 될지 이런 게 좀 헷갈립니다. 그럴 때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우선 무식하게라도 정답을 낼 수 있는 코드를 짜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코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라도 정답이 나오고 나면 이걸 개선하고 아, 이러이러한 조건들은 하나로 묶어주는 게 좋겠네 라고 판단하는 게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여기에서 저처럼 파워에 있는지, 즉 S와 D와 T를 하나로 묶어서 처리하지 않고 S일 때는 일 승, D일 때는 이 승, T일 때는 삼 승 이렇게 각각의 else if문을 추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완벽히 정상적인 정답이 되는 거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작성을 해봐야지 아, S와 D와 T는 사실 되게 구조가 비슷하네? 이걸 어떻게 하면 하나로 합칠 수 있을까? 까지 고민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깔끔하게 짜려고 하지 마시고 특히나 이런 단순 구현 유형은 우선 짜보고 정답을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최적화를 해보는 거고 아니면 그냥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틀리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풀어보시길 권해드리고 이와 유사하게 카카오 코딩 테스트 일 번 문제 혹은 이 번 문제를 한번 쭉 훑어보시면 왜 제가 비슷한 유형이라고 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최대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다고 설명을 했는데 만약 헷갈리는 부분이나 잘 설명이 안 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보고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희는 토요일에 냅색 문제라는 백준의 천사백오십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